네, 시청자분들께 그러면은 아쉽지만 인사 한 번씩 해주세요. 뭐 방송 놀러와 주세요. 이런 식으로 어필하면서 네, 인사하도록 할게요.
방송 미디어 문주 망해라. 수고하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가끔은 엿도 달콤한 벗이죠.
화가 단단히 나셨는데?
그러니까요.
네.
아, 뭐라고 한 거야? 나 못 들어가지고 한 번 더 들어봐야겠다. 뭐라고 했어? 마지막에?
이라고 하셔가지고.
네, 시청자분들께 그러면은 아쉽지만 인사 한 번씩 해주세요. 뭐 방송 놀러와 주세요. 이런 식으로 어필하면서 네, 인사하도록 할게요.
방송 미디어 문주 망해라.
아, 이런 말을 했단 말이야? 아, 왜 그랬어?
가끔은 엿도 달콤한 벗이죠.
화가 단단히 나셨는데?
네.
그러니까요.
<laughs> 아,
반가워요.
그 요들총각 그 저번에 했을 때 막 그 산골짜기에 다람쥐 열레 이거 하신 분 아닌가? 열레
아, 자신 있다면야.
사랑했었고 전에 울고 기막힌 세상 돌아보며 서러움에 눈물이 나. 이거 해봐 욕하지마. 내 상처를 나는 그대가 곁에서 행복했다. 이게 노래야.
오늘 우리가 도대체 뭔 잘못을 한 거냐? 효니야 알려줘. 우리가 고칠게.
이것은 노래가 아니야, 아트라고? 아이, 그건 너무 과장이시고. 아, 이거 너무 센데? 필드?
한 대 맞아줄라 했는데 블러드 맞으면 그냥 바로 끝나니까.
스컬지 얼어붙은 심장이다.
진화하시겠다? 야, 씨. 어뢰 뽑아야 되는데? 눈보라 좋아요. 버티자!
진짜 따효니 노래 부를 때 모습만 다 모아서 유튜버하고 보면 꿀잼이겠다.
오, 야, 얘도 어네? 따효니 메들리? 그거는 앨범 낼 거예요. 그거 함부로 안 파면 저작권 있어요. 뭐 언제까지 진화할 거야? 어뢰만 나온다면? 어뢰 나오면 몰라요. 어뢰? 신지로 어뢰 뽑을 확률이 높아? 태고의 문양에서 어뢰 뽑을 확률이 높아? 켜보면 돼! 근데 맨발의 청춘은 이제 원래 다른 사람 노래죠. 계속 얼어 있으면 돼. 너는 그냥 계속 얼어 있어. 내 게임 끝날 때까지 얼어 있으라고.
돈에 처음 해보는데 이렇게 하는 건가?
맞습니다. 아니 뭐 핸드 터는 거야. 핸드 터는 거. 태아 맞을 건데 핸드 터는 거예요. 어차피 두 개 깔던 한 개 깔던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핸드를 털어야 제가 이걸 쓰죠. 태화를 뭐 아끼려고 하나 낸 다음에 다음 턴에 내서 뭐 다음 턴에 내면 뭐 7딜 흡수가 돼 뭐가 돼.
공포의 선율이 널 휘감는다.
이번 턴에는 할 거 없고 다음 턴에 고서나 써봐야죠. 다음 턴에 고서 써서 또 얼릴 수도 있고. 안 나오네.
입찰해도 될까?
일단 얼방 깨지면 급하면은 그냥 써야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냥 내가지고. 야, 얘 노겐포저 뽑으려고 이렇게 하는 걸 수도 있겠다. 설마 파멸의 사절 변신해서 노겐포저 나오는 거 아니겠지? 생각해보면 그게 변수네.
제발.
대각은
오케이, 이제 변수 없어.
난 너의 주인이니라.
변수 제로. 그냥 깨자. 귀찮다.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내 도움이 필요한가? 내 도움이 필요한가?
아, 화산물약 비매너잖아. 캐법 쉽죠? 캐법 상대로 필드 깔면 안 돼요. 예, 저도 사실 저 상황이었으면 필드 안 깔았어요. 왜냐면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얼음회오리나 눈보라 같은 거 안 썼는데 고소에서 산산조각이 나오면은 어뢰 쓰고 산산조각을 상대방한테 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필드를 아예 깔면 안 되거든요. 아, 맞다. 딴 데 간다 그랬지.
후회하게 해드리죠. 과연 그럴 수 있겠어요?
방금은 필드 깔 필요가 없지. 안 깔면은 자기가 어차피 뭐지? 영능으로 죽이는데 내 영능으로 킬각 나오는데. 찐막 찐막. 우야도 나랑 그때 마지막 그 6차전 할 때 마지막에 종마린에서 다 없앴어요. 그거는 잘했더라. 물론 내가 핸드가 워낙 쓰레기여서 낼 게 없긴 했지만 그거를 떠나서 그냥 그 사제할 때 마지막에 종마린에서 자기 필드 다 지우더라고요. 그러고 보면 좀 상대할 줄 아는 것 같아. 아, 맞다. 하이랜드. 아, 할 거 많네.
반가워요.
사제 근데 빅사제? 빅사제 할까 뭐 할까? 아, 미러전. 자존심에 또 자존심 싸움. 오버워치 C9 팀에서 인사 오냐고요? 에휴, 요즘 애들 빠져가지고 인사 같은 거 없어.
너 나지? 제가 먼저 찾았다고요.
내가 후배야? 안 유명하면 후배야? 이런 걸로 주문의 곡사 뽑아오면 진짜 대박이거든? 설마 진짜 뽑진 않았겠지?
내 발명품이 마음에 들지.
마차? 아, 왜 이렇게 쎄하냐. 주문의 곡사 진짜 오반데. <laughs> 아, 변이 있다. 그러네. 나 변이 있네. 개꿀.
내 발명품이 마음에 들지.
오케이. 오, 둘 다 좋아요. 근데 뭐, 아, 이게 무슨 차이가 있냐? 난 이거 잘 모르겠네. 무슨 차이가 있을까? 주문의 곡사를 차라리 이거. 근데 주문의 곡사 뭐 어차피 있으니까. 아니네. 이거 그냥 얼방이나 뭐 얼보 같은 건가 보네. 환영은 빵코도 돼요. 근데 물론 모사도 빵코 할 수 있어. 왜냐면 하나 두 개 있을 때 하나 내고 하면 되니까. 일단 서로 퀘스트는 깼거든요. 이게 지금 보면 서로 무조건 깼어. 퀘스트는 무조건 서로 깼어. 아, 나 좋아. 어? 얼방 좋아. 이거 쓰면 퀘스트 깨니까, 퀘스트 깨면 자리 하나 차지하니까 아껴. 안토니 나와주세요.
엄청난 발견이에요.
안토니 나와주세요. 안토니님. 아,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laughs> 아, 안토니님 빨리 나와주세요. 아!
아, 안 위험해. 안토니만 나오면 이겨. 누가 먼저 안토니 나오냐 싸움이야. 얘는 퀘스트 깼거든? 나도 솔직히 깼어. 나도 퀘스트 깰 수 있는데 일부러 안 깨고 있는 거야. 혹시라도 점쟁이로 터질까봐. 근데 쟤는 썼으면 좀 오바야. 쟤는 안토니 모았으면 나 인정 못해. 오케이. 아, 잠깐만. 됐지? 오케이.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되고 싶어요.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변이 물약 아까 썼어요. 변이 썼어요. 변이. 그 하수인 뭐지, 풋내기 내면서 했어요. 더블 안토니.
내 도움이 필요한가? 내 도움이 필요한가?
정리해. 정리 다해. 혹시 몰라.
저요? 저요?
증발인가?
저요? 저요?
저쪽에서 이제 showtime 할 거거든요? 근데 내가 얼방이 어차피 난 두 개 더 있으니까 난 어차피 얼방이 두 개가 더 있어. 저쪽에 퀘 다 깨고 핸들을 태우고.
카드가 너무 많아요. 카드가 너무 많아요.
전장으로! 전장으로!
아니야, 탈진. 야, 8턴이 필요해. 탈진 다 오려면 8턴 필요해. 점쟁이 하나 더 써도 6턴이야. 거기서 얼방 뽑아도 안 된다 너. 거기서 얼방 뽑고 그 다음 얼방에서 또 얼방 뽑고 그거에서 또 얼방 뽑아도 안 돼. 얼방 3번 더 뽑아도 너 나 못 이겨. 아, 3번은 이기나? 아, 모사로 점쟁이.
카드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카드가 너무 많아요.
엄청난 발견이에요.
내 도움이 필요한가?
오케이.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캐번미러는 승률 100%잖아.